근데 그 힘들 때 힘든 내색을 하면은 혼이 났었어요. 그 은혜로 해야 된다. 약간 그런 강요 아닌 강요가 있었죠. 그래서 힘들어하면 약간 믿음 없는 것 같고 그랬는데 이제 그분들한테는 위로를 받을 수가 없었던 게 제가 늘 뭔가 열심히 하고 있었으니까 뭔가 그냥 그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대가를 받는 느낌이었어요.
음. 음.
근데 제가 목사님한테 뭘 한 게 없었어요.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는데 그냥 주어지는 위로가 있고 그냥 주어지는 관심이 있으니까 그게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.
음.
이게 뭐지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런 게 주어지지? 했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 위로해 주셨구나라고 느낀 거는 내가 너에게 주는 사랑은 네가 뭘 해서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, 청년들을 위로할 때 네 영혼에 너의 신앙에 내가 지금 관심이 있어 라는 표현이면 충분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
음. 어떤 목적이나 그런 게 있어서가 아니라, 예, 목적을 빼고 그냥 음,
아, 네네. 그냥, 그냥 진짜 요즘 너의 신앙이 어떤지, 요즘 어떤 은혜를 받고 있는지 궁금해해 주는 거.
음, 그 영혼의 자체를 그냥 네.
아, 네네, 맞아요.